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평생 친구 성규입니다. 경상도 창원, 부산 옆에 있는 창원 사람인데 서울에 워킹홀리데이를 와 있습니다. 가족들은 다 창원에 있고 저만 서울에 와가지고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원래 창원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내려가거든요. 설날, 추석 이때 맞춰가지고 이제 거의 한 두 번 정도 내려가는데, 이번에 친한 친구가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창원을 갑니다. 요새 한 서티쯤 되니까 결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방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보다 결혼을 좀 빨리 하는 것 같기도 해. 예. 뭐 이 편견인가? 아니면 이제 제 주위의 데이터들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결혼식이 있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짐도 싸고 어떻게 입을지 찍어보려고 했는데 늦었어요. 예, 제가 늦장 부린 건 아니고 일이 좀 늦게 끝나는 바람에 어, 뭐 그렇게 됐고, 제가 보통 창원 내려갈 때 차 타고 가거든요. 기차를 타고 가거나 버스 타고 가려면은 동서울 터미널이나 수서역 뭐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그 버스 시간이나 기차 시간 맞추는 게 너무 귀찮아요. 뭔지 아시나요? 내 차로 가면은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잖아. 전 명절 때도 사실 뭐 기차 뭐 이런 거 잘 안 탑니다. 내 차 타고 가는데, 네, 이게 굉장히 잘못됐다고 느낀 게 언제냐면은 중학교 친구랑 같이 추석 때 한번 내려간 적이 있어요. 추석 당일날 내려갔는데, 아니 앞에 차가 안 가는 거야. 보니까 이 차선인데 트럭 두 대가 개 큰 트럭 있잖아요. 그냥 일 점 오 톤 그런 작은 트럭 말고 진짜 개트럭, 탱크 이런 애들이 길을 막고 둘이서 막자를 해가지고 거기서 두 시간 정도 진짜 가만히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시동 끄고 차 운전하면서 진짜 개빡세게 생각한 게 거의 최초예요. 운전해가지고 내려가는 거 진짜 안 힘들거든요. 그냥 나는 한요한 노래만 있으면 돼. 너의 속도는 사백 킬로미터로 들으면은 뭔가 내가 사백 킬로미터로 가는 기분이야. 아, 절대 절대 과속해서 간다는 뜻은 아닙니다. 어제 딱 생일 파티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나서 제가 생일 파티 가기 전에 팔십육 점 오 킬로그램이었거든요, 분명히. 근데 아침에 생일 파티 끝나고 몸무게 재보니까 팔십구 킬로그램더라. 뭐, 뭘 먹은 거야 나는? 물론 중국 음식을 먹긴 했는데, 댓글에서 봤어. 코끼리는 풀만 먹고 그 체중 유지한다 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안 믿기로 했어요. 코끼리가 진짜 풀만 먹었으면 그렇게 살찔 리가 없어. 코끼리는 분명히 저녁에 육식을 하는 것 같아. 아니 지금 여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코끼리랑 이십사 시간 있어 본 사람 없잖아요. 나도 돈가스 먹기 전에 샐러드부터 먹어요. 혈당 스파이크 안 맞으려고. 그러니까 코끼리는 혈당 스파이크 낮추려고 풀 먹은 거야. 그리고 저녁에 네네치킨, 응? 케이에프씨 시켜 먹는다니까. 아무튼 나는 믿을 수 없다. 예? 아, 간단하게 이 창원이란 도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창원은 세 개의 시가 합체한 시예요. 그러니까 파워포스 레인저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벡터맨 같은 느낌이에요. 벡터맨 너무 칠딱인가? 창원시는 창원시, 마산시, 진해시가 합쳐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 특히 해군 갔다 온 분들한테 진해는 굉장히 익숙한 도시일 거예요. 이 우리나라 해군 사령부가 있기 때문에 익숙할 거고, 마산 같은 경우에는 그 아구찜 이런 걸로 좀 유명하기도 하고, 창원은 공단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거의 최초의 계획도시로 알고 있어요. 도시가 굉장히 직선입니다. 모든 길이 직선.
쫙쫙 이쁘게 나 있어요. 우리 <laughs> 우리는 아니고 그 박정희 전 대통령이 모든 걸 싹 밀고 다시 도시를 세웠대요. 그래서 모든 도시가 이제 직선 쫙쫙 돼 있고 로터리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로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는 어렸을 때 내가 본 로터리는 창원 그 로터리밖에 없어가지고 모든 도시의 로터리가 그만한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다. 로터리가 창원이 굉장히 큰 편이었다. 진짜 큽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 그 유흥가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창원에 있어요. 창원의 상남동이라는 데가 최고 이제 번화가인데 굉장히 특이합니다. 왜냐? 유흥가와 학원가가 합쳐져 있어요. 나 어렸을 때 다니던 학원이 수학학원이 있었는데 상남동에 일 층이 편의점이고 뭐 이 층 삼 층 기억 안 나고 삼, 사, 오 층이 학원이었고 그 위가 여대생 바나나 마사지, 그 위가 모텔이었습니다. 진짜로 상남동에 막 유흥, 막 노래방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도시래요. 저는 잘 모르겠어. 그렇다 카더라. 뭐 제가 뭐 직접 가봐서 아는 거 아닙니다. 아는 거 아닌 거 아니고 창원의 이 몇몇 소식통들한테 들으니까 그 이제 베트남 여성분들이 막 흥을 돋궈주는 흥도우미, 아 도우미란 말씀하네. 흥헬퍼, 흥헬퍼 그런 게 많대요. 난 잘 모르겠어. 아무튼 창원은 그런 도시입니다. 이 창원의 너무 다크한 모습을 말씀드렸나 싶지만 그것이 창원이야. 어? 창원 또 뭐 있을까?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보면은 지방 사람들은 자기 지역 출신 연예인들을 외우고 다닌다. 이 진짜 팩트인 것 같아. 요새 그 주우재님, 비비, 그리고 세븐틴에도 한 분 계시고 저기 뭐야 미미, 이 기라성 같은 연예인분들도 많이 나왔어요. 창원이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인구가 거의 백만이 되기 때문에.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 지방 사람들 특 자기 동네 인구수 외우고 다니는 도 있어요. 신문에 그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이 젊은이를 가장 많이 내뱉는 도시가 창원이래요. 어, 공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원은 많은 젊은이들을 내뱉고 있다. 실제로 저 중학교 때 친한 친구들은 팔 할 이상, 구 할 정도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학업이나 뭐 취업 준비, 어, 실제 직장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다 서울 사는 것 같아요. 이 서울이 몰빵이라니까. 이 봐봐, 전 세계 부자 도시 순위 해가지고 뭐 일 등 도쿄, 이 등 뭐 뉴욕 뭐 이런 거 있는데 오 등이 서울이야, 서울. 이 왜 서울이냐? 일본도 그럴 것 같은데 자, 기업들 본사가 다 수도에 몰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서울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기아, 현대차 이런 거 전부 다 서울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서울이 굉장히 부자 도시로 이제 된 것 같다. 매출이 별로 다 찍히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서울이 어, 뭐 모든 도시가 그렇습니다만은 이 빈익빈 부익부가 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 집값이 비싸지면 비싸질수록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지는 구조인 것 같아. 뭐 어쩔 수 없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완전 시골 촌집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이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그럴 수 없으니까 월세 뭐 투룸이면 뭐 백만 원 요새 이렇게 가니까 이런 큰 도시들이 다 그냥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워킹홀리데이 온 이 나 성규 이겨내겠습니다. 이 서울 땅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밀어주시고 앞에서 당겨주시고 등 토닥여주시고 또 때로는 채찍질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들이랑 평생 갈 거야. 내가 영 서티지만 지금은 forty, fifty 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 운명 공동체예요. 예? 서울에서 살아남는 제 모습 오래 봐요. 선산휴게소, 군대 휴가 때나 서울 올라갈 때 있으면 항상 선산휴게소에서 멈춰서 가는 그런 곳인데 군대 전역하고 한 번도 여기 와본 적이 없으니까는 배고프다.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육백 칼로리? 뭐야? 버터와플? 육백 칼로리? 그럼 라면 먹지. 그래놀라는 다이어트인데. 결혼식까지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이 중학교 때 친구거든요. 오늘 간 결혼식. 중학교 때 엄청 친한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잖아요. 전교생이랑 다 친하게 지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좀 어색한 친구들도 만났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반가운데 얼굴 알겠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반갑거든? 어! 뭐 이렇게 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아, 오케이. 여러분들 창원에 결혼식 있으면 꿀팁 드리겠습니다. 창원에 보통 리베라 컨벤션에서 결혼식을 많이 하거든요. 리베라 컨벤션에서 결혼을 하면은 끝나시고 밑에 그린하우스, 대전의 성심당, 창원의 그린하우스, 창원의 성심당 포지션인 그린하우스가 있습니다. 바로 밑에. 그래가지고 거기 들리셔서 빵 좀 사가시면 좋지 않나. 거기 맛있는 걸 좀 말씀드리면은 과일 타르트 굉장히 맛있고 초코 타르트도 맛있습니다. 타르트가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좋아합니다. 내가 뭐 좋아하더라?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 뭐 빵 다 맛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대전 성심당만 사랑하지 마시고, 저 성심당 좋아하는데 창원의 그린하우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라. 오늘도 살짝 들렀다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일정이 또 안 맞아가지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결혼식 보는데 자꾸 아랫배가 간지러운 거예요. 그 배꼽 밑에가. 그러니까 배꼽과 그 추 사이, 아무튼 under the 배꼽 중간 지점이 굉장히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긁고 싶어가지고 참다가 뭐 아무튼 조금 긁었어요. 좀 긁었는데 친구가 흉하다고 가방을 주는 거예요. 가방 가리고 긁으라 해서 가방 가리고 긁었는데 그게 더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좀 부끄러웠습니다. 여기가 창원의 성심당 그린하우스입니다. 지루봉, 호두찰식빵, 갈릭바게스, 시오시오팡, 우유도넛, 시오는 소금이란 뜻.